안녕하세요. 둥실둥실입니다. 오늘은, 어머, 오늘은 제가 점토를 개발을 하려고 합니다. 둥실둥실의 점토연구소인데요. 오늘 점토를 만들 때 주재료로 쓸 것은 이것입니다. 이것은 린스이고요. 린스가 부들부들하기도 하고 샴푸보다 거품도 약간 덜 나고 그래서 되게 점토 만들 때는 좋은, 좋을 것 같아서 린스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실패를 해도 올릴 거고 성공을 해도 올릴 거라서 음, 어머, 어머. 죄송합니다. 저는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상관없이 올릴 거예요. 일단은 이게 즉석에서 만드는 거니까 여기에 무엇을 넣을지 고민 중인데, 일단은 그러면 약간 굳은 클레이를 넣을 건데, 이건 아이클레이보다는 부드럽고요. 소프트 클레이보다는 약간 덜, 덜 부드러운, 그 소프트 클레이만큼 부드러운 앨리스 칼라 점토라고 하는 건데요. 아이클레이를 쓰려고 했는데 아이클레이가 조금밖에 없어서 지금 저가, 저희 동네가 메르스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여기가 수원이라서. 그래서 메르스 때문에 밖에 못 나가서 물풀도 못 사고 점토도 못 사요. 그래서 그냥 집에 뒹굴뒹굴하는 소프트 클레이랑 앨리스 칼라 점토, 아이클레이, 그리고 지금 아무스 물풀도 없어서 물풀 없이 개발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노력을 해보긴 할 거예요. 그래서 점토가 많이 들어가겠죠. 일단은 오늘 쓸 점토는 소프트 클레이를 쓰려고 할게요. 쓰도록 할게요. 제가 소프트 클레이 통을 섞을 통으로 쓰려고 하다가 클레이가 이 안에 넣어놨거든요. 클레이를. 클레이를 통 안에 넣어놨는데 꺼낼 때마다 핀셋으로 <laughs> 꺼내서 써야 한다는 점은 있지만 이게 여기가 되게 공기가 잘 안 들어가나 봐요. 의외로. 그래서 이게 잘 안 굳어요. 넣어놓은 지 한 한 달, 두 달, 네, 세 달은, 한 개월은 지난 것 같은데 쓸 때마다 이렇게 안 굳어서 나오네요. 이건 이케아에서 산 칠, 칠레산 통이고요. 이거 이 소프트 클레이를 린스에 한번 묻혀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한데요. 일단은 아무 물풀 없이 해야 하기 때문에 주재료는 린스와 클레이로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섞다 보면 이렇게 클레이에 린스를 묻혀가면서 섞어줄 건데, 여기 지금 물을 안 넣었거든요. 그냥 린스 그대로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점토가 완성이 된다면, 만약에 점토연구소는 즉석에서 연구하는 거라서 잡담도 많이 들어가고 하긴 할 거지만 최대한 줄이겠지만 할 거라서 약간 불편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점토연구소에서 연구한 거를 동영상으로 다시 찍어서 점토 만드는 걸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점토가 나오면 그거를 또 점토를 토대로 연구를 또 약간 더 업그레이드를 한다던가 그런 쪽으로 가서 연구를 해서 연구소 말고 점토연구소 아닌 그냥 점토 영상으로 올리도록 할게요. 지금 꽤 많이 섞었는데요. 손에 묻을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린스가 들어가서 냄새는 좋은 것 같아요. 냄새 지금 되게 좋거든요. 린스 냄새가. 하지만 손에는 지금 묻을 것 같아요. 떨어지지 않는 거 보니까. 여기다가 뭘 넣을까요? 그냥 이거 계속 섞으면 왠지 될 것 같은데. 딱 풀 뚜껑으로 섞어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진짜 부드러워요. 일반 소프트클레이보다 훨씬 부드러워졌는데요. 그냥 쑥 누르니까 이게 어머, 보시면 어, 이제 손에 안 묻는 것 같은데? 어, 저희 아빠 목소리가 들리실 수도 있는데 만약 들리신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아빠가 오늘이 주말이라서 회사 잠시만요. 어, 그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 갑자기 침입을 해서 심심한가 봐요.
이렇게 해서 지금 섞어주고 있는데 되게 왠지 잘 섞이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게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지금. 진짜 많이 부드러워졌는데 일단은 풀에 있는 거를 최대한 떼어놓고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날라다녀. 이렇게 해서 다시 섞을 것으로 교체했고요. 근데 린스가 너무 많았던 것 같은데 린스가 거의 점토의 두 배 정도 됐으니까 점토를 좀 조금만 더, 어머 어머, 점토를 조금만 더 넣어. 어머 어머, 큰일 났는데요. 일단은 닦아주고. 이래서 점토연구소가 약간 어질어질하다는 거예요. 막 닦기도 해야 되고 갑자기 돌발 상황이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약간 힘드실 수가 있잖아요. 점토 더 넣도록 할게요. 점토 더 꺼냈고요. 일단은 땅에 묻은 거, 책상에 묻은 거 일단은 떼보도록 할게요. 어, 되게 잘 떨어지는데요? 일단 이걸로 땅에 묻은 거는 청소를 하고. 어이, 이거 진짜 진짜로 두 가지의 재료로 점토를 만들 수 있다는 걸 되게 깜짝 놀랐고요. 이걸로 딱풀 뚜껑 <laughs> 있는 걸로 있는 것도 떼야겠어요. 이거 되게 잘 떨어지는데요. 지금이 아침이라서 약간 제 목소리가 잠겨 있거든요. 그 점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뚜껑, 어머! 딱풀 뚜껑에 있는 것도 되게 잘 떨어지는데요. 어머. 이게 점토가 소프트클레이가 땅에 떨어진 거랑 딱풀 뚜껑에 있는 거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안 묻혔는데 벌써 되게 완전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일단 이거를 여기다 넣고 더 섞어보도록 할게요. 어머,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게 물풀이랑 소다 없이 점토를 만드는 게 되게 오랜만이라서 아이, 손에 묻었다. 그리고 이렇게 점토를 만드실 때는 옆에 휴지나 물티슈를 꼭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다시 딱풀로 교체를 하도록 할게요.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바닥에 이렇게 떨어졌어요. 깔끔하게. 이게 지금 되게 좋아요. 음, 이제 되게 잘 떨어지네요. 다행이에요. 안 떨어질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딱풀에 있는 것도 되게 잘 떨어지고, 일단은 엎어 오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이 정도만 엎었는데요. 이게 지금 제 예상대로 린스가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막 다 달라붙고 난리가 났는데 이거 어떡하면 좋을까요? 근데 식량은 떨어지긴 떨어진다는, 근데 이게 린스가 너무 많아서 너무 거품은 안 나요. 희한하게. 샴푸 같은 걸로 하면 거품은 날 텐데 희한하게 거품은 안 나요. 일단은 점토를 조금 더 <laughs> 꺼내보도록 할게요. 좀 닦고. 지금 점토연구소 처음 찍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올린 다음에 댓글이나 그런 걸로 관, 그 반응을 보고 만약에 괜찮다, 반응이 괜찮으면 점토연구소 계속 할 거고, 점토연구소 반응이 약간 안 좋으면 연구소 이제 그만하도록 할 거고. 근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제대로 생각을 하면서 만드는 게 아닌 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유튜브 활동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어? 클레이를 좀 더 넣었더니 괜찮아졌어요.
근데 이게 눈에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소프트 클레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드럽죠. 린스만 넣는데도. 눈에 확 보이시지는 않으실 거예요. 소프트 클레이가, 아이클레이가 조금 더 부드러워진 상태가 소프트 클레이거든요. 일단은 이것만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어? 우와! 짱이다. 손에 안 묻어요. 손에 묻을 줄 알았는데 이게, 우와, 음, 손에 하나도 안 묻어요. 우와, 나도 놀랐어. 지금 손에 묻을 줄 알고 묻을 각오하고 만졌는데 진짜 부드럽고 생크림 같아요. 진짜 이거 대박인 것 같은데? 일단은 점토 연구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동영상 이거 린스 점토, 린스 점토로 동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또 올려드릴 거니까 이게 너무 복잡하셨다면 양해를 구하고, 이상으로 둥실둥실의 점토연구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걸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면 동영상을 찾아보세요. 둥실둥실해서 점토연구소가 아닌 동영상 만들기를 찾아보시고, 이상이 둥실둥실의 점토연구소 마치도록 할게요.